안녕하세요. SUFA 아나운서 김아라입니다. 어드밴스드 리그 칠 라운드 일 경기 연세대 킥스와 과기대 서울테크 이 대 이 무승부로 마무리됐는데요. 이번 경기 MOM 킥스의 사십사 번 히로타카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치열한 경기 속에 첫 골 주인공이신데요. 당시 득점 상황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사이드에서 공을 받고 어, 공간, 공간이 난 상태였는데 그때 안에서 삼십이 번 한재민 선수가 어, 콜해주는 덕분에 골키퍼가 나오는 걸 제가 봐서 그걸 인사이드로 그냥 밀어 넣었는데 골키퍼 분 맞고 골 들어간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네.
네, 멋진, 멋지게 첫 골을 터뜨려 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경기 중에 부상을 당하신 것 같은데 부상은 괜찮으신가요?
근데 전반에 조금 몸싸움하다가 부딪혀서 그때부터 아프고 최대한 노력해서, 노력해서 뛰었는데 후반에 조금 심해져서 통증이 심해져서 다른 애가 들어오는 게 낫겠다 생각해서 전 네, 후반에 교체를 생-, 선택했습니다.
네, 부상 얼른 빠르게 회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어드밴스드 리그 마지막 경기였는데 올해 SUFA 리그에 대한 전체적인 소감과 그리고 내년 리그에 임할 각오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음, 올해 원래 킥스 목표가 그 승격하는 거였는데 어, 아마 상황 봤을 때 어려울 것 같아서 내년 주장한테는 조금 미안한 마음이 크고요. 그리고 뭐 남은 애들이 선수분들이 열심히 뛰어줄 거라 생각하고 네, 전 아마 졸업하게 되는데 네, 응원하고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고 킥스도 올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킥스의 히로타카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UFA 아나운서 김아라입니다. 클라시커와 캐논 무려 영 대 오, 캐논의 승리로 마무리됐는데요. 이번 경기 MOM 캐논의 십 번 주장 오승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칠 라운드 정경기 무패 일 위로 슈프림 리그 승격을 하시는데 우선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경기 끝나는 휘슬 소리가 울리자마자 모든 선수들이 하나가 돼서 환호했는데 저도 그 장면을 보면서 정말 울컥했어요. 심지어 오늘 경기에서 다섯 골을 넣으면서 일 위다운 멋진 경기를 보여주셨는데 오늘 마지막 경기의 소감 한 번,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일단 일 년 동안 이제, 어, 경기를, 대회를 진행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많이, 어, 힘들기도 했고 했는데 팀원들도 같이 힘써주고 해서 일 등을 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장으로서 멋있게 해트트릭까지 경기에서 보여주셔가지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내년 주장은 어떤 선수에게 물려주실 건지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그 부분을 이제 가장 큰 화두인데 사실, 어, 아직, 어, 정하진 못했는데 내년에 이제 신입생분들도 들어오고 새로 꾸릴 때 그때 정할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러면 아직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차기 주장이 될 분 선수에게 한마디 한번 해주시자면?
네. 네. 어, 우선 아마 이번 연도에 저랑 같이, 어, 경기를 했던 친구가 할 것 같은데, 어, 올해 잘 했던 것처럼 내년에도, 어, 잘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럼 혹시 내년에도 캐논 선수로서 경기에 참여하시나요?
어, 내년에 사 학년이 되는데, 어, 일단은 참여를 할 것 같습니다. 워낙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제 내년 슈프림에서도 경기에서도 이제 캐논이 많은 활약을 할 것 같은데 이제 슈프림에 승격해서 승격한 팀으로서 각오 한마디 들을 수 있을까요?
어, 슈프림팀이 워낙 그 강하잖아요. 저희 캐논도 옛날에 일 부 갔다가 이 부로 강등됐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저번, 어, 그러니까 몇 년 전보다 지금 전력이 좀 강해졌다고 생각해서 일 부 가서도 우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내년에도 캐논 슈프림에서 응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MOM 오승현 선수 만나봤고 우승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하.
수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SUFA 아나운서 차신지입니다. 서울과기대 가이아와 한체대 리히트 승격을 향한 두 팀의 치열했던 어드밴스드 칠 라운드 마지막 경기 가이아가 사 대 일을 거두며 게토레이와 함께하는 오늘의 MOM 가이아의 이대헌 선수 만나서 인터뷰 진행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오늘 경기 승리 그리고 승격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S리그 승격으로 마지막 경기를 멋지게 장식하셨는데 경기 소감 들어볼게요.
어, 일단 여기 오기 전에 저희 선수들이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근데 또 앞 경기 보고 비긴 거 보고 나서 이제 한껏 들떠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혹시 어떤 각오로 경기에 나오셨는지.
어, 저희는 무조건 이기려고 나왔고, 근데 앞 경기가 이제 서울테크가 이겼으면 저희가 못 올라가는 거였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것만 기도하고 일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런 각오 덕분에 좋은 경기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오늘 날씨가 엄청 추웠잖아요.
네.
혹시 추운 날씨 때문에 경기하면서 힘들었던 점 있었을까요?
어, 근데 저는 이런 날씨를 더 좋아합니다. 축구할 때.
아, 추운 날씨요?
네.
아, 네, 혹시 그리고 내년에 수프림 리그에 임하는 각오를 다섯 글자로, 네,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다섯 글자요? 어, 가이아 우승 하겠습니다.
오, 아, 가이아가 처음에 B리그에서 시작해서 지금 연속으로 지금 승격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내년에 꼭 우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마지막 경기인 만큼 그동안 수고한 팀 동료들에게 영상 편지 한번.
어, 저희 일단 회장 최승혁 군 너무 고생 많았고, 그 옆에서 같이 코치나 해준 뭐 김영민 학우에게도 박수를 보내고 싶고, 그리고 저희 매니저들 포함해서 가야 멤버들 너무 고맙고, 어, 또 계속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리그 너무 수고 많으셨고 지금까지 가이아의 이대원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수하. 안녕하세요. SUFA 아나운서 박나연입니다. 오늘 라이언 MOM 이십사 번 소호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의 승리로 라이언은 리그 삼 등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올해 사실 제가 그 수파를 한 세 경기 뛰었는데 저 개인 성적이 많이 좀 안 좋았어가지고 그래서 팀이 삼 등밖에 안 된 느낌이 좀 강해서 팀한테 너무 미안하고 또 어, 오- 올해는 이렇게 삼 등으로 끝났지만 내년에는 꼭 열심히 해서 승격할 수 있을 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굉장히 아쉬웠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이른감이 있지만 내년 라이언의 목표 한번 들어볼까요?
목표요? 승격이 될 것 같아요. 승격하는 것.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오늘 경기 시작하기 전에 어떤 광고로, 겨, 각오로 경기에 임하셨는지 한마디 부탁드려요.
어, 각오요? 어, 따로 각오한 건 없고 마지막 경기여가지고 그 이제 주장 엄태일 하고가 많이 동기부여를 많이 시켜줘서 그냥 열심히만 뛰자, 뭐 죽고 나오자 약간 이런 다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주장분의 각오가 굉장히 라이언에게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올해 일 년 동안 SUFA 리그 라이언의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일 년 동안 같이 고생한 라이언 팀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어, 라이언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오늘 경기 MOM 한양대 라이언 이십사 번 소호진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